벌써 금요일 아침이네요. 하나님께서 오늘 금요일 날 하루 종일 우리와 동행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특별히 이 아침에 일찍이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고자 준비하는, 또 그래서 하루를 출발하는 우리 모두에게 하나님의 축복을 아마 충만히 베풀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
오늘 우리가 묵상할 말씀은 시편 오십사 편 말씀입니다. 오늘 이 시편 오십사 편 말씀은 음, 다윗이 사울로부터 쫓김을 당한 적이 있었죠. 왕 사울이 다윗을 시기 질투해서 청년 시절에 굉장히 쫓아다닌 그런 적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다윗이 이리 피하고 저리 피하고 피할 길이 없어서 국경을 넘어서 이방 백성들의 군대까지도 가서 피했던 그런 과거사가 있었습니다. 그 시절을 생각하면서 또 그 시절에 다윗이 그 고난과 역경을 이기고 극복하게 해달라고 기도를 여러 번 했었는데, 오늘 시편은 바로 그 과정을 우리에게 고백하고 있는 이야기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다윗이 이리저리 숨어 다니고 피해 다녔지만 그러나 하나님을 한 번도 잊은 적이 없어요. 어떤 곳에 가든 하나님은 다윗의 기도를 이리 듣고 저리 듣곤 하셨습니다. 그렇게 기도하는 다윗이었기 때문에 어려움도 극복할 수 있었다, 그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오늘 시편 오십사 편을 묵상하면서 이런 은혜를 나눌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잠깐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오늘도 귀한 아침을 주심을 감사합니다. 한 주간이 벌써 이렇게 금요일을 맞이하는 귀한 백성들입니다. 하나님께서 하루 종일 동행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이 아침 다윗의 말씀을 묵상할 터인데 하나님 악한 영들이 감히 우리를 넘보지 못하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아멘.
하나님께서 우리와 동행하시되 평안한 하루, 형통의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우리만이 아니라 우리 가족들, 형제 자매들 어디에 흩어져 살든지 거기까지 찾아가 주사 그들에게 은혜 넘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오늘 이 말씀은 우리 성도들과 함께 합독을 합니다. 하나님이여, 주의 이름으로 나를 구원하시고 주의
힘으로 나를 변호하소서. 하나님이여, 내 기도를 들으시며 내 입의 말에 귀를 기울이소서. 낯선 자들이 일어나 나를 치고 포악한 자들이 나의 생명을 수색하며 하나님을 자기 앞에 두지 아니하였음이니이다.
하나님은 나를 돕는 이시며 주께서는 내 생명을 붙들어 주시는 이시니이다. 주께서는 내 원수에게 악으로 갚으시리니 주의 성실하심으로 그들을 멸하소서. 내가 나팔재로 주께 제사하리이다. 여호와여, 주의 이름이 감사하오리니 주의 이름이 선하심이니이다. 참으로 주께서는 모든 환난에서 나를 건지시고 내 원수가 보응받는 것을 내 눈이 똑똑히 보게 하셨나이다. 아멘.
다윗의 기도가 참으로 애절합니다. 이리저리 저리 이리 막 숨어 다니는 와중에서 한시도 자기 생명의 위협을 느끼지 않는 때가 없었는데 다윗의 간절한 기도를 하나님이 하늘에서 들으시고 다윗의 생명을 보살펴 주셨고 또 이어주셨고, 생명만 이어주시고 보살펴 준 것이 아니고 훗날 다윗으로 왕이 되게 하시고 또 왕이 된 이후에도 큰 사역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까지 축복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얼마만큼 기도했던가 하는 것을 잘 보여주는 그런 장면이죠. 우리 역시도 힘들 때마다 하나님을 찾는 이유가 바로 여기 있습니다. 힘들든 힘들지 않든 하나님의 말씀을 늘 묵상할 때 하나님은 수시로 우리 곁에 찾아오시고 또 때로는 천사를 명하시고 또 성령을 보내셔서 이런 저런 큰 축복을 베푸신 하나님이십니다. 이런 하나님의 축복이 오늘 여러분들에게, 우리 모두에게 충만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자비로우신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오늘 또 하나님의 귀한 말씀을 묵상하며 하루를 출발합니다. 이 아침부터 저녁 때까지 우리의 삶이 더욱 은혜롭게 도와주시되 특별히 하나님의 큰 축복을 인하여 감사의 조건이, 찬양의 조건이 시간 시간마다 나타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오늘 또 우리 일터에 찾아와 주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귀한 사랑의 축복 속에서 모든 일터가 다 형통하도록 지켜 주시옵소서.
아멘.
하나님의 놀라우신 섭리로 찬양이 넘쳐나고 감사가 넘쳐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믿사옵고 감사하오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